고추가 여기저기 이렇게 빨갛게 많이 익어가고 있어요. 그런데 고추가 익어가면 새로 고추 열리는 게 멈출 수가 있거든요. 순머지라고 이렇게 부르던데, 그러면은 더 수확을 할 수가 없으니까 좀 곤란하겠죠. 그리고 아래에서부터 익어가기 때문에 보통 아래에서부터 이렇게 익어가죠. 이렇게 위쪽으로 고추가 더 자라서, 고추 대가 더 자라가지고 새로 열리기 전에는 아래에서 새로 열리는 게 파랗게 열릴 가능성이 별로 없어요. 저는 조금 더 있긴 하지만 이럴 때는 황산가리를 조금 주니까 이렇게 위쪽으로 더 자라면서 꽃이 막 핍니다. 예, 황산가리를 조금 주시면 돼요.